반갑습니다. 토토홈즈 스포츠 분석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의 댓글에 스포츠 카페를 기재해 두었습니다. 가입권료 없이 입장하실 수 있으니 스포츠 카페에서 추천픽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마치다와 가시마입니다. 마치다는 이번 일왕컵 준결승 무대에 오르기까지 홈에서 놀라운 집중력과 안정된 경기 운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그 삼 위를 지키는 기반은 탄탄한 수비와 공격 자원들의 꾸준한 투입 덕분입니다. 최근 공식전 스쿼드에서 소마 유키가 연속 선발로 공격의 선봉에 서고 있고 이적 이후 빠르게 팀에 녹아든 네타 라비 역시 중원에서 안정적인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나상호와 오세훈 역시 대한민국 대표 출신으로서 마치다 공격에 꾸준히 힘을 보태고 있으며 이들 모두 최근 경기에서 전원 실전 출전했습니다. 공식적으로 부상이나 결장 소식이 없는 점이 마치다의 조직력 유지에 큰 강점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골키퍼 타니 코세이를 축으로 한 수비진 또한 한층 성숙해진 경기 운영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리그 기준으로 최근 아홉 경기에서 팔 승, 홈에서의 이 같은 강세는 마치다가 결승 진출을 충분히 노릴 수 있다는 평가로 연결됩니다. 일왕컵에서는 사 연승을 달성하며 대회 전체의 주목을 받고 있고 최근 일정의 빠듯함에도 불구하고 주력 멤버들이 지속적으로 경기를 소화하며 스쿼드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추가적으로 지난 칠월 네타 라비의 합류와 나상호 오세훈의 합류는 팀 내 선수 구성에 긍정적 변화를 이끌어냈으나 주전급 이탈이 없이 전체 전력 유무와 조직력의 균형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가시마는 리그 이 위의 저력을 바탕으로 이번 대회 결승 진출을 노리고 있습니다. 레오 세아라가 리그 득점 일 위로 팀 공격의 중심에 있으며 스즈키 유마와 주장 시바사키 가쿠 등 미드필더와 공격의 주전 자원들도 최근 꾸준히 실전에 투입되어 활력과 경험을 겸비했습니다. 주전 멤버의 부상, 대체자 투입 등이 공식적으로 전혀 없는 점은 가시마의 풀 스쿼드 출격을 가능케 하고 칠월 영입된 엘베르는 측면 자원의 한층 다양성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최근 공식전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일 패를 거두며 리그와 컵에서 모두 높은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고 일왕컵 팔 강전에서도 아비스파 후쿠오카를 상대로 연장 끝에 득점력을 가동하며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다만 마치다 원정에서는 그 이전 세 경기 모두 패배를 기록하며 최종 고비에서의 약점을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원정 징크스는 두 팀의 전력차가 크지 않음을 시사하며 실제 최근 대회 흐름에서도 가시마 앤틀러스가 쉬운 경기를 펼치지 못했다는 점을 부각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번 경기의 가장 중요한 변수는 양팀 모두 시즌 내내 주전 중심의 라인업을 꾸준히 유지하며 연전 체제에 돌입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마치다는 팔월 이십사일 요코하마와의 리그 경기에서 무득점 무승부를 기록한 뒤 휴식 기간이 짧은 상태에서 다시 한번 결전 무대에 나섭니다. 가시마 역시 리그 경기를 마친 직후 짧은 기간 내 이동 및 재정비가 이루어져야 하는 상황입니다.
선수단 전체가 잦은 일정에도 불구하고 주전 위주의 기용을 통해 조직력을 최우선으로 삼는 것이 이번 경기의 흐름에 적잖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전략적으로는 마치다 젤비아의 강한 중원 압박과 다양한 공격 전개, 그리고 득점 찬스를 집요하게 노리는 경향이 돋보이며 실제로 최근 십일 연승 중 열 경기에서 선제골을 기록하는 등 시작부터 경기를 풀어가는 집중력이 뛰어납니다. 반면 가시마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축으로 높은 공격 템포와 박스 침투, 세트피스 활용도, 그리고 경기 후반 집중력에서 우위를 걷는데 최근 다섯 골 중 네 골이 경기 후반에 나왔다는 점에서 마무리 능력도 경계해야 합니다. 그러나 마치다의 홈에서 보여준 반복적인 강세와 경기 전체를 조율하려는 조직적인 움직임이 이번 결승권 진출을 위한 경기에서 더욱 빛을 발할 것으로 보입니다. 리그와 일왕컵 모두 상위권에 위치한 두 팀의 동기부여는 분명하지만 마치다가 홈에서 스스로 세운 높은 벽과 최근 연승기의 기세, 그리고 주요 자원의 결장 없는 상승 곡선이 치열한 구십 분을 충분히 견디게 할 핵심 동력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마치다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나고야와 산프히로입니다. 나고야는 이번 일왕컵 준결승을 앞두고 결정적인 전력 약화를 안고 경기에 나서게 됩니다. 팀의 공격 핵심이자 공식 스코어러였던 마테우스 카스트로가 오른발 부상으로 결장이 확정됐다는 점이 가장 두드러진 변수입니다. 최근 공식전에서 득점 대부분을 책임졌던 마테우스가 빠진 자리는 신입 공격수 키무라 유다이와 기존 이선 자원인 고타나가이, 쇼 이나가키 등이 분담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나고야는 팔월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도쿄브이에서 키무라 유다이를 영입했고 최근 리그와 컵 경기에서 육십 분만 소화하는 등 체력적 완전치는 아직 아닙니다. 이를 고려하면 나고야는 전형적인 빌드업과 측면 전개 중심 전술을 지속하겠지만 마테우스 결장에 따른 창의적 마무리 부재와 대체 득점원 부족으로 리그에서 극심한 득점력 저하를 겪고 있습니다. 최근 공식 다섯 경기 일 승 일 무 삼 패와 리그 팔월 득점 전량이 마테우스에 집중됐던 점, 그리고 일왕컵 팔 강에서 가까스로 승리했으나 경기력 완성도나 득점력 측면에서 확신을 주기 어렵다는 점이 명확히 드러납니다. 산프레체 히로시마는 해당 대회와 리그를 통틀어 핵심 전력의 이탈 없이 최고 컨디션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공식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패로 승점 마흔아홉 점, 현재 리그 육 위에 올라 있으며 주전 가동과 벤치 폭을 동시에 활용하는 효율적인 로테이션 전략이 인상적입니다. 도쿄브이와의 리그 경기에서는 선발 다섯 명 모두 교체하며 체력 분산에 성공했고 일왕컵 팔 강에서도 다수의 주전 선수들을 적극적으로 기용하면서 쿄토에게 삼 대 영 대승을 거뒀습니다. 경기 내내 일정한 점유율과 조직적인 미드필드 압박, 강점인 후방 빌드업을 바탕으로 상대를 압도하며 발레르 제르맹과 마르코스 주니오르를 중심으로 고른 득점 분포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적이나 영입 분야에서도 큰 변화 없이 기존 최정의 스쿼드를 유지하고 있어 마테우스 결장에 흔들리는 나고야와는 전혀 다른 안정감을 자랑합니다.
강행군 일정임에도 벤치 전력 상승과 교체 활용도 덕분에 피로 누적 리스크가 최소화되고 있다는 점이 산프레체 히로시마의 최대 강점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번 매치는 실질적으로 나고야의 단일 찬스 집중력과 산프레체 히로시마의 밸런스, 체력 운영의 대결로 요약됩니다. 두 팀의 최근 맞대결은 사 년간 열네 경기에서 나고야 그램퍼스가 칠 승, 히로시마가 육 승, 일 무로 대등했으나 올 시즌 리그 두 경기 역시 모두 나고야가 승리했던 것은 마테우스가 전 득점을 기록했던 이례적 상황입니다. 주요 공격 루트가 완전히 소멸된 현 시점의 나고야 그램퍼스와 득점 및 패스 지표에서 앞서는 히로시마의 구도는 상당한 전력차로 이어집니다. 최신 데이터에서도 나고야는 마테우스 결장 이후 하락세를 보이며 히로시마가 점유율, 패스 성공률, 득점 기대값 등 거의 모든 주요 지표에서 우위를 점합니다. 경기는 나고야의 홈에서 펼쳐지지만 접전보다는 후반 이후 체력 저하와 집중력 싸움에서 벤치 자원과 운영력에서 우위에 선 히로시마가 흐름을 장악할 가능성이 큽니다. 체력 변수와 로테이션의 질, 그리고 공식 결장 발표된 마테우스 부상 공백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하면 정규 구십 분 내내 히로시마가 근소 우위를 점하는 흐름이 유력하며 나고야는 키무라 유다이의 단기 투입과 이선 찬스에 기대를 걸 수밖에 없는 시나리오가 예상됩니다. 히로시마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다음 경기 분석에 앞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정보를 안내드리려고 합니다. 저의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보시면 영어로 된 링크가 있습니다. 영어를 클릭하시면 스포츠카페로 연결됩니다. 스포츠카페에서 변동되는 배당과 흐름에 대한 이슈 및 최종 조합 픽을 더욱 더 자세하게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스포츠카페에 입장하셔서 최종 조합 및 세부적인 분석을 확인하시면 더욱 더 효과적으로 승률을 올리실 수 있습니다. 가입권유 없이 운영하고 있으며 부담없이 아무나 입장 가능하니 꼭 참여하시길 권장드리는 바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에프씨도쿄와 우라와입니다. 에프씨도쿄는 최근 리그에서 교토에게 영 대 사로 패하며 십오 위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리그와 컵을 병행하며 핵심 선수들의 체력 부담이 상당히 크다는 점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감독이 실수와 수비 집중력 붕괴를 직접 지적했을 만큼 메인 자원들의 피로 누적과 불안정성이 드러난 경기였습니다. 다만 나가토모 유토, 하시모토 겐토, 고이즈미 켄타는 다음 리그 경기 출전이 불가하여 이번 컵 사 강의 팀 전체가 전력을 집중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최근 일정상 체력적 불리함은 분명하지만 컵 경기에서는 주전들이 리그에서 조기 교체로 빠지면서 부분적으로 체력 안배에 신경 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 강에서 세레소 오사카를 상대로 이 대 일로 이겼던 기세와 마르코스, 슈콜츠, 백인환 등 여름 영입 자원들이 실제로 컵 출전 명단에 포함되어 있음은 전력 손실이 크지 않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팔월 부상에서 복귀한 골키퍼 김승규가 다시 명단에 합류한 상황이라 수비 안정감 회복에도 기대를 걸 수 있습니다. 팀의 패스 전개력과 측면, 하프스페이스 침투 빈도 역시 최근 일정 내내 유지되고 있습니다. 컵 대회에서는 조직력 위주의 세밀함이 살아있는 만큼 모처럼 주전 풀가동 상황에서 수비 라인만 흔들림이 없다면 만만치 않은 경쟁력을 보일 수 있습니다.
우라와는 직전 리그 경기에서 가시와 레이솔에게 이 대 사로 역전패를 당하며 두 경기 연속 이 실점 이상을 허용하는 불안정한 수비력을 노출했습니다. 감독도 수비 밸런스 붕괴를 공식적으로 인정하며 대책 마련의 필요성을 언급했습니다. 공격 쪽에서는 최근 영입한 테린이 합류 승인을 받았으나 즉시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고 코오모리는 부상 결장 중입니다. 고마이가 최근 복귀 후 교체 자원으로 활용되고 있지만 전방 옵션의 변동성은 여전히 큽니다. 컵에서는 최근 야마가타와의 팔 강전에서 이 대 일 승리를 거두며 기세를 이어갔지만 전체적으로 리그와 컵을 합쳐 최근 네 경기 일 승 일 무 이 패로 상승세라 주장하기 어렵습니다. 슛 정확도와 공격 효율 모두 다소 답답한 흐름이고 산타나 역시 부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수비와 중원의 잦은 인원 교체 역시 빠르게 안정 세팅을 만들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 단점으로 꼽힙니다. 반면 중원 압박과 오른쪽 측면 공격의 전개 속도는 리그 평균 이상을 보이고 있어 에프씨도쿄의 최근 불안한 좌우 포백을 공략할 가능성은 남아 있습니다. 일정상 에프씨도쿄보다는 하루 더 여유가 있지만 직전 경기 베스트 멤버가 대부분 풀타임을 소화했다는 점은 승부처에서 숨겨진 체력 부담 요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번 대결은 모두가 체력 부담과 주전 의존도가 높은 가운데 에프씨도쿄가 컵 대회에 올인하는 전략을 선택하며 여름 영입 자원과 복귀 자원의 활용폭을 늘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라와는 공격진의 핵심 외인이 부상과 출전 불투명으로 인해 여전히 최적의 조합을 찾지 못하고 있고 측면 및 중원에서의 기습은 가능하나 최근 확인된 수비 조직력 약화와 맞물려 상대의 강한 압박에 어려움을 겪을 소지가 있습니다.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나가미와 비셀고베입니다. 사가미는 라인 간격을 좁혀 수적 우위를 만들지만 전환 속도는 느린 편입니다. 후지누마는 직선적인 침투와 타이밍 있는 마무리로 박스 안에서 존재감을 만드는 타입입니다. 오사코는 등지기 연계와 세컨드볼 경합에서 팀의 전개 고리를 맡아줍니다. 도쿠나가는 중원 압박과 전진 패스로 전환의 첫 단추를 끼우지만 압박 강도가 높을수록 실수 위험도 커집니다. 때문에 하프스페이스 수비 가담이 지연되면 측면과 하프스페이스 사이가 비며 크로스 대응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비셀고베는 전방 압박과 전개 템포가 빠르고 좌우 전환이 과감합니다. 미야시로는 뒷공간 침투와 마무리에서 한 템포 빠른 선택을 가져가며 압박 회피 후 직결 득점을 노립니다. 무토는 왕성한 활동량과 하프스페이스 침투로 이선 연결을 책임지고 세컨드볼 회수에 강합니다. 이데구치는 중원에서 템포 조율과 전진 패스를 병행하며 전환 시 삼 선과 이 선 간격을 단숨에 좁혀줍니다. 그래서 측면 오버랩과 리턴 패스가 맞물릴 때 페널티 박스 진입 속도가 급격히 빨라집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객관 전력과 squad depth에서 비셀고베가 뚜렷한 우위를 가진 매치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컵대회 특성상 로테이션이 있더라도 전환 속도 결정력 격차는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에 사가미하라는 라인 내리기 후 역습이 해답인데 일선의 공중경합과 세컨드볼 연결이 막히면 공격 루트가 단조로워집니다. 결국 중원 압박 강도와 하프스페이스 공략에서 비셀고베가 주도권을 잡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사가미하라가 후반으로 갈수록 간격 유지에 실패하면 크로스와 cutback에 반복적으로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셀고베는 선수 개개인의 템포 차이를 무기로 삼아 빠른 볼 순환으로 상대를 끝까지 몰아붙일 가능성이 큽니다. 때문에 경기 양상은 초반부터 한쪽으로 기울며 전력 차이가 체감되는 장면이 빈번하게 나올 것입니다. 비셀고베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부천에프씨와 광주에프씨입니다. 부천에프씨는 코리아컵 준결승 이 차전을 앞두고 핵심 스쿼드의 대다수 자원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영민 감독은 팔 강 김포전에서 삼 대 일 승리를 거두며 높은 집중력을 보여준 바 있고 주득점원 바사니를 중심으로 몬타뇨, 갈레고 등 주요 공격 자원 모두 부상이나 이적 이슈 없이 꾸준히 출전 명단에 포함되어 왔습니다. 다만 이번 경기에는 핵심 미드필더 카즈가 누적 경고로 공식 출장 정지 명단에 오르며 이 차전 결장이 확정됐습니다. 카즈의 이탈은 공격 전환에서 밸런스 유지의 부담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어 이미 일 차전에서 영 대 이로 패한 부천에프씨 반드시 극복해야 할 과제입니다. 전체적으로 부천에프씨는 중앙과 측면의 밸런스를 바탕으로 공격을 전개하지만 최근 수치상 슈팅과 득점 효율성 면에서는 주도권을 잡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광주에프씨는 이정효 감독 체제 아래 최근 컵대회에서 전북과 울산 등 강팀을 연파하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만 주요 이선 공격수였던 아사니가 팔월 이적 시장에서 팀을 떠난 점이 가장 큰 전력 변수로 작용합니다. 실제로 아사니의 이탈 이후 광주에프씨는 프리드욘손, 헤이스, 이강현 중심의 이선 구성을 유지하고 있으나 전방에서 직접적인 돌파나 공간 침투에서 다소 힘이 빠진 것이 사실입니다. 변준수 또한 누적 경고로 이 차전 결장이 확정되어 수비진 역시 만만치 않은 공백이 생겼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다섯 경기 공식 데이터상 슈팅, 기대득점, 점유율 등에서 전반적으로 리그 상위권 수치를 보이고 있어 공격 효율성 자체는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광주에프씨는 사 강 일 차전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며 유리한 고지를 점했고 프리드욘손과 헤이스의 연계 플레이 및 이선 압박, 탄탄한 밸런스는 큰 변동 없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양팀 모두 팔월 공식 일정에서 무리한 일정 소화 없이 일정 수준의 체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부천에프씨는 평균 패스 성공률과 점유율 등에서 평이한 모습을 보이는 한편 광주에프씨는 핵심 전력이 이탈했음에도 슈팅 및 기대득점 수치에서 우위를 기록 중입니다. 특히 부천에프씨는 홈에서 집중력을 높일 것으로 예상되나 중원에서 카즈의 결장으로 빌드업 및 수비 가담에 부담이 가중될 수밖에 없습니다. 광주에프씨는 아사니 이적과 변준수 결장이라는 변수 속에서도 프리드욘손, 헤이스, 이강현의 이선 라인이 중심을 잡고 경기를 풀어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경기는 치열한 중원 싸움과 단단한 수비 조직력 그리고 한두 번의 결정적 기회가 승부를 가를 가능성이 큽니다. 경기 내내 팽팽한 흐름이 이어지겠으나 광주에프씨가 전력상 소폭의 우위를 바탕으로 승기를 잡는 운영이 기대됩니다. 광주에프씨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강원에프씨와 전북현대입니다. 강원에프씨는 올 시즌 들어 후반기로 접어들수록 점차 안정된 경기 운영을 보여주며 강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홈 경기에서 상위권 팀들을 상대로도 거침없는 경기력을 선보이며 강릉에서 강한 모습을 증명해왔습니다. 지난 사 강 일 차전 원정에서도 전북현대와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하며 원정 불리함 속에서도 패배를 허용하지 않았고 경기 내용 면에서도 기대 득점이 상대와 큰 차이를 보이지 않았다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크로아티아 출신 공격수 마리오가 합류하며 전방 선택지가 넓어졌고 기존의 가브리엘, 김대원, 김건희 등 공격진의 조합이 유연하게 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강원에프씨는 후방에서부터 적극적으로 압박을 시도하고 빠른 전환을 통해 상대 박스로 침투하는 형태를 즐겨 구사하고 있는데 이러한 전술적 색채가 홈 이점과 결합하게 될 경우 전북현대에게 상당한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게다가 강원에프씨는 최근 일곱 차례 홈경기에서 사 승 이 무 일 패를 기록하며 높은 안정감을 보여왔으며 컵대회와 같은 단판 승부의 성격이 강한 상황에서 홈에서의 집중력이 크게 발휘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북현대는 여름 이적 시장에서 포르투갈 미드필더 감보아와 가나 공격수 추마시를 영입하며 중원과 최전방의 변화를 시도했고 그 효과가 점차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존 주축 선수인 티아고와 송민규가 여전히 팀 공격의 중심을 이루고 있으며 새로 합류한 감보아가 중원에서 안정적인 패스를 배급해주면서 공격 전개가 한층 매끄러워진 모습입니다. 일 차전에서 보여준 경기력을 보면 강원에프씨보다 박스 안에서 슈팅 기회를 더 많이 확보했으며 박스 내부에서 마무리 비율이 육십 퍼센트 이상을 기록할 정도로 효율적인 공격 형태를 보인 바 있습니다. 전북현대는 최근 리그와 컵대회를 합쳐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 무를 기록하며 패배 없이 상승세를 타고 있으며 감독 교체 후 안정된 조직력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도 긍정적입니다. 다만 원정 경기에서는 강한 압박을 받으면 빌드업에서 적지 않은 불안함을 노출해왔는데 강원에프씨의 끈질긴 압박에 직면할 경우 수비 뒷공간 노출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전북현대의 경험 많은 선수들이 전후반 경기 운영을 통해 원정에서도 필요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저력을 지니고 있어 쉽게 무너질 가능성은 낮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번 맞대결은 두 팀 모두 핵심 선수들의 공백이 없고 체력 여건 또한 동일하기 때문에 작은 부분에서 승부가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강원에프씨는 홈에서의 기세와 공격 전환 속도를 앞세워 초반 주도권을 노릴 것이며 전북현대는 감보아를 축으로 하는 중원 지배력과 추마시의 움직임을 활용해 보다 효율적인 득점을 노릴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양팀 모두 최근 경기에서 확실한 수비 불안이 적고 안정된 수비 블록을 유지하고 있어 대량 득점보다는 제한적인 기회에서 실점을 허용하지 않는 세밀한 집중력이 결정적인 요인이 될 전망입니다.
지난 일 차전이 팽팽한 균형으로 마무리된 것처럼 이번에도 서로의 장점을 상쇄하는 장면이 이어질 공산이 큽니다. 상대 전적에서도 강원에프씨 최근 컵대회에서 전북현대를 상대로 강세를 보여왔지만 전북현대의 이를 극복하고자 하는 동기 또한 높아 경기 내내 경합 강도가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두 팀의 전술적 색채와 현재 경기력을 감안할 때 결과는 다시 한번 승부를 가리지 못하는 흐름으로 이어질 공산이 크며 최종적으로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추가적인 조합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과 결과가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경기에 대한 분석에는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다만 한 달 동안 가계부를 봤을 때 수익권이냐 아니냐의 차이로 프로토는 많이 좌지우지됩니다. 제가 매일 적중할 수 없겠지만 최대한 적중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니 이 점을 이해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